6장 자본주의는 무엇이고 그것은 왜 일을 하는데 최선의 체제인가? 신조 6. 우리는 자본주의를 믿는다. 자본주의는 우리와 우리 세계의 경제 회복에 하나의 큰 희망을 제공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자본주의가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모른다면 지금 알아둘 필요가 있다. 우리 재정의 미래가 바로 자본주의에 달려 있으니까. 켄과 도나 스튜어트 부부는 미주리주 스프링필드의 트랜스월드 항공공항 티켓 카운터에서 수속을 위해 길게 줄지어 기다리는 여행객들 쪽으로 다가갔다. 그때 한 직원이 켄에게 걸어와 활짝 웃으며 말했다. 아버지는 좀 어떠신가? 여기서 함께 있었던 일이 지금도 기억나는군. 그는 탑승권을 인쇄하고 스튜어트 부부의 짐을 확인하면서 켄의 아버지와 지난 25년간 있었던 일에 관해 두 사람과 대화를 나눴다. 켄이 기억을 더듬어 말했다. 그분은 아버지와 거의 같은 시기에 오자크 항공사로 와서 일한 분이었어요. 내가 어렸을 때 두 분은 함께 항공사 카운터에서 일했죠. 두 분 다 젊었고 가정을 꾸려 아내와 가족이 있었어요. 분명 두 분에게는 언젠가 자기 사업을 하고 싶은 꿈이 있었을 거예요. 켄이 덧붙여 말했다. 내 아버지는 꿈을 이룬 반면 그분은 탑승권을 인쇄하고 짐을 부치는 일에 남은 평생을 보냈어요. 오자크에서 몇 달 일한 뒤 켄의 아버지는 잘 관리해온 돈을 모두 긁어모아 집 근처에 코인 빨래방을 계약했다. 대략 1년 후 그 빨래방에서 번 돈으로 길 건너 공터를 샀다. 켄의 아버지는 가족에게 물었다. 남는 시간에 우리 집을 지으면 어떻겠니? 켄은 웃으며 회상했다. 우리 모두 그 집을 짓는 일에 힘을 모았어요. 나는 고작 6살이었지만 어쨌든 아버지는 나까지 무언가 일을 거들게 했어요. 집 한 채로 시작한 일은 그 다음 집으로 이어졌다. 켄의 아버지는 사업을 배우며 서서히 신중하게 일했다. 결과적으로 그것은 아주 잘 지어졌고 가격도 좋아 금세 팔려나갔다. 1년 뒤 켄의 아버지는 빨래방 근처에 체인점 데어리 퀸을 살 만큼 충분한 수익을 올렸다. 그렇게 더 많은 집을 계속 지었고 불과 몇 년 만에 켄의 아버지 스튜어트 씨는 오자크 항공사를 그만두었다. 자기 사업을 한 그는 몇 개의 작은 사업체와 마을 전체에 생기고 있던 주택을 여러 채 소유한 건축업자였다. 켄이 회상했다. 내가 아버지 동료였던 그분에게 아버지의 성공을 얘기하자 그분은 웃으면서 말했어요. 나도 자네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용기를 냈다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는 악수를 하고 가버렸어요. 두 사람에게는 자신과 가족을 위한 꿈이 있었다. 그러나 둘 중 한 사람만 용기를 냈고 그는 자신의 꿈을 실현하는데 자본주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충분히 이해했다. 이것은 오래된 이야기다. 어쩌면 여러분도 지금 기로에 서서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망설이고 있을지도 모른다. 여러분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면서 삶을 보내버릴 것인가? 자본주의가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는 한 가지 방법은 직접 시도해보는 것이다. 아마 켄의 아버지도 제이와 내가 그랬던 것처럼 그것을 힘들게 배웠으리라. 우리는 경영학 석사학위는커녕 고등학교에서도 경제학을 공부하지 않았다. 물론 지금 나는 명예학위를 수십 개 가지고 있지만 대학을 마치지 않은 것을 아직도 후회하고 있다. 제이와 나는 젊고 열정이 넘쳤다. 우리는 우리 키보다 더 깊은 물속으로 그냥 뛰어들었다. 우리는 헤엄치는 것을 배워야 했다. 그렇지 않으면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었으니까. 그렇게 쌓아온 경험이 우리의 멘토였다. 만약 내가 시간을 돌이켜 그 모든 것을 다시 할 수 있다면 자유기업 역사와 그 역사를 이끈 용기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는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 아마 여러분은 오늘 아침 자본주의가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필요를 느끼지 못한 채 눈을 떴을 것이다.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했다. 역사가는 모두 그들에게 묻지 않은 질문에 계속 대답하는 귀먹은 사람들 같다. 어쩌면 여러분도 늘 역사를 싫어했거나 지겹다고 생각했을지 모른다. 역사는 마치 노란 전화번호부 같다. 여러분이 무언가를 급히 찾을 필요가 있을 때까지는 사뭇 지겨우니 말이다. 미국이 처한 경제적 혼란을 보고 있노라면 지금 우리에겐 일종의 지침서가 필요하고 그것도 아주 빠른 시일 내에 필요하다는 것이 여실히 느껴진다. 이 위대한 경제체제 역사를 되돌아보는 것은 우리가 자본주의 게임 룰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 게임 룰을 이해할 경우 게임을 성공적으로 해내기가 훨씬 더 쉬워진다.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자본주의를 잘못 운영하면 개인 재정이 파탄나고 국가 부도에 이르는 것처럼 좋지 않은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 자본주의 운영 체계를 무시한 탓에 이미 수백만의 사람들이 자신의 재정적 꿈이 무산되는 대가를 치러왔다. 미국 철학자 조지 산타야나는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것을 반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경고했다. 그러니 미래를 장담하려 하기 전에 우리의 과거를 이해하려 노력하자.
라틴어에서 유래한 캐피털이라는 단어는 부를 의미한다. 자본주의는 자본 혹은 부의 자유로운 축적을 기반으로 하는 경제체제다. 켄의 아버지는 2,000달러를 모아 빨래방을 인수했다. 그리고 그 나머지는 역사다. 물론 돈이 유일한 자본은 아니다. 물질 자본도 있다. 천연 자원과 제조한 물품, 예를 들면 다른 재화를 생산하는 데 사용하는 기계가 대표적이다. 금융 자본도 있다. 이는 현금, 주식, 채권 등 다른 자본재와 교환할 수 있거나 투자 가능한 것을 말한다. 여기에 덧붙여 나는 여러분이 자본의 세 번째 종류를 생각해 보길 바란다. 이것은 항상 책 안에 있지는 않다. 바로 정신자본이다. 아이디어나 독창성은 물론 아이디어나 독창성은 물질 자본과 금융 자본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인적 요소이다. 자본주의의 주요 특징은 자본의 사적 소유와 기업 경영의 자유다. 간단히 말해 자본가는 부를 소유하는 자유와 그 부를 사용하는 자유를 누린다. 켄의 아버지는 몇 달러를 저축했고 그것으로 공터를 샀다. 만약 여러분이 부를 창출하는 데 쓸 수 있는 어떤 자본을 소유한다면 여러분은 이미 반은 자본가가 된 셈이다. 주택, 차, 약간의 돈, 컴퓨터, 망치, 전화기, 주식이나 채권, 바이올린, 축구공, 페인트, 페인트 붓, 삽, 노트패드, 그리고 펜은 모두 부를 창출하기 위한 잠재적 도구다. 누구나 자본가가 될 수 있다는 것은 역사적으로 상당히 새로운 생각이다. 몇 세기 전까지만 해도 단지 아주 소수의 특권층만 그 권리를 누렸다. 한참 전이었다면 켄의 아버지는 땅을 사는 데 돈을 투자하거나 자신과 가족을 위해 삶의 질을 개선하기는커녕 자기 노동의 대가를 못 받는 것은 물론 저축하는 것도 불가능했을 것이다. 어떻게 평범한 사람들이 그토록 값진 타고난 권리를 물려받게 되었는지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대단히 흥미로운 자본주의 진화 과정을 살펴보자. 우리가 살아가는 세기 동안 모든 국가와 국민은 자유기업 체제에 참여할 권리를 잃어버린 적이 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어느 누구도 다시는 우리에게서 그 권리를 빼앗을 수 없게 할 것이라고 장담한다. 자본주의의 광범위한 정의를 적용할 경우 고대 문명에서도 자본주의의 예를 찾을 수 있다. 이집트, 바빌로니아, 그리스, 로마에는 모두 일종의 사유지와 자유기업 형태가 존재했다. 자본주의의 초기에는 널리 퍼지지 않았지만 문명 초기부터 존재하긴 했던 것으로 보인다. 재능, 인센티브, 자원, 기회는 어느 사회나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자본주의자를 탄생시킨다.
봉건주의. 우리에게 익숙한 오늘날의 자본주의 형태가 발전하기 시작한 것은 중세시대 말부터다. 봉건주의는 중세시대에 세계의 대부분을 특징지었다. 작은 공동체 안에 살던 사람들은 자신이 소작농으로 일하는 땅을 소유한 봉건 영주의 권한 아래 전국 각지로 흩어졌다. 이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자급자족해야 했다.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대부분 직접 재배하거나 만들었고 이를 교환했다. 봉건 후기에 사람들은 도시로 이주하기 시작했고 물물 교환보다 돈에 기초한 경제가 발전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도시로 이주하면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 중 하나는 그들의 일이 전문화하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직접 양을 기르고 실을 잡고 천을 짜고 옷을 꿰매 완성하는 대신 하나의 특정 작업을 하기 시작했다. 즉 그들은 방직업자, 재단사, 양모상인이 되었다. 사람들이 흩어져 살았고 중앙정부가 없었다는 점에서 봉건주의를 무질서한 상태로 정의한다면 도시로의 이주는 조직화 과정이었다. 도시가 스스로 조직된 여러 방법 중 두 가지는 통치위원회를 설립한 것과 주화를 발행한 일이었다. 교역에 사용한 동전은 일종의 통화체계로 이것은 자본 축적을 훨씬 쉽게 해주었고 자유교역을 크게 촉진했다. 당시에는 빨래방이나 데어리 퀸 같은 체인점이 없었다. 예를 들어 켄의 조상이 벨기에산 림버거 치즈를 전문으로 만드는 낙농업자라고 해보자. 화폐제도 아래 그는 자신의 치즈를 상인에게 돈을 받고 팔 수 있다. 그 상인은 다시 치즈를 다른 사람에게 팔 수 있다. 스튜어트 씨는 더 이상 자기가 필요로 하는 특정 물건, 가령 우유통을 가진 사람이나 그의 림버거 치즈를 원하는 사람을 찾을 필요가 없다. 그가 원하는 건 어떤 것이든 동전으로 구입이 가능하고 그것도 언제든 원할 때 살 수 있었다. 이것은 오랜 물물교환 방식과 비교가 되지 않는 이점이었다.